특수교육학개론 육 장 이 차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일 차시 때 통합학급 교육과정 운영의 기반, 그리고 보편적 학습 설계까지 얘기를 나눴고요. 오늘 아, 이번 차시 보편적 학습 설계부터 교육과정 수정에 이르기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진정한 의미의 통합교육에 대해서 한번 살펴봤고요. 통합학급 교육과정을 운영하기 위해 개별 유아의 교육적 요구를 반영해야 되고 질 높은 일반 교육과정을 운영해야 된다. 개별 유아의 교육적 요구를 반영하기 위한 세부적인 사항들을 살펴봤고요. 질 높은 일반 교육과정 운영을 위한 세부적인 사항, 그리고 일반 교육과정을 편성하는, 편성 운영하는 기준 살펴보았습니다. 보편적 학습 설계까지 저희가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네, 이번 차시에는 보편적 학습 설계에서 보편적 학습 설계 원리부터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편적 학습 설계는 특수유아가 포함된 통합학교의 교습학습에 있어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전략입니다. 뿐만 아니라 다양한 흥미와 특성을 가진 유아들과 다양한 문화적 배경을 가진 유아들로 구성된 학급에서도 필요한 학습 설계입니다. 미국 응용특수공학센터에서 구체적 원리 세 가지를 제시하였습니다. 첫 번째는 다양한 방식의 참여를 제공해야 됩니다. 두 번째, 백삼십일 페이지 다양한 방식의 표상을 제공해야 합니다. 세 번째, 백삼십이 페이지 다양한 방식의 표현 수단을 제공해야 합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편적 학습 설계의 원리 첫 번째, 구체적 원리 첫 번째는 다양한 방식의 참여를 제공해야 합니다. 이 원리는 유아들의 참여를 증진하도록 다양한 선택의 기회를 주고 동기부여를 위해 정서적 지원과 인지적 지원, 다양한 난이도의 활동과 놀이, 강화, 자기평가 등을 제공하는 것입니다. 유아교육기관에서는 자유놀이에서 하고 싶은 놀이를 스스로 선택하도록 함으로써 유아들의 자발적인 참여를 보장하고 있는데, 이는 다양한 방식의 참여를 유도하는 좋은 예가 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물의 성장에 관심을 가지는 유아들을 위해 식물 관찰하기, 책 만들기, 사진 찍어 모으기, 식물의 한살이, 공놀이 등 다양한 놀이 지원을 할 수 있고, 유아들은 이들 활동 가운데 더 하고 싶고 참여하기 용이한 놀이를 선택하여 배울 수 있습니다. 또한 교사는 유아들의 참여 증진을 위해 여러 난이도의 놀이와 자료를 준비해 줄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물을 주제로 책을 만들 때 식물의 모습을 유아가 직접 관찰하여 그림 그리기, 미리 준비된 식물의 사진이나 그림을 붙여 책을 꾸미기, 내용이나 그림이 제시되어 있는 책에 유아가 일부분을 꾸며 완성하기, 이렇게 다양한 논의도, 놀이, 난이도의 놀이를 지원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놀이 과정에서 어, 우리 혜림이가 새싹을 자세히 관찰하고 있구나. 우리 민경이가 새싹이 자라는 것처럼 몸을 움직이네요 등으로 강화를 제공하거나 유아가 놀이를 스스로 계획하고 놀이 규칙을 결정하는 것도 유아의 참여를 유도하는 방법입니다. 이천십구 개정놀이과정 놀이실행 자료 보시면 어, 다양한 방식으로 참여를 유도하는 예, 즉 자발적 선택이 존중되는 자유놀이의 모습을 살펴볼 수 있습니다. 약간 옆으로 새서 또 한 가지 얘기 나누고 싶은 게 어떤 거냐면요. 자유놀이를 통해서 아이들이 자아인식 뿐만 아니라 나의 자기 확신을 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활동, 물론 놀이에 되게 다양한 긍정성이 있지만 저는 그 중에서 가장 큰, 어, 긍정적 영향은 자기 확신이 생긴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뜻이에요. 자유놀이를 통해서 내가 선택한 어떠한 것이 실패할 수도 있고 성공할 수도 있죠. 혹은 재미있을 수도 있고 재미없을 수도 있죠. 이러한 것들을 내가 경험하고 어? 이거는 재미가 없네. 어? 이거는 별로네. 어, 다음엔 저런 선택을 해야지를 가상의 세계의 놀이를 통해서 충분히 하면서 내가 결정한 것에 대한 확신이 생겨야 이 아이가 자신감을 가지고 이 원아가 자신감을 가지고 무언가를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가 하는 무언가에 대한 확신이 있어야 내가 우뚝 바로 서서 내가 뭔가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데 그거에 너무너무 영향을 많이 미치고 중요한 거, 그리고 또 실패라고 하긴 좀 그렇지만 실패해도 전혀 상관이 없는 이 놀이를 통해서 이러한 많은 경험을 통해서 실패 경험, 성공 경험, 긍정적인 경험, 부정적인 경험을 계속 켜켜이 쌓아나가야 이 원아가, 이 아이가, 이 유아가 단단히 일어설 수 어, 있다고 봅니다. 그 이제 너무나 잘 현장에 계시기 때문에 잘 아시겠지만 어, 아이들이 넘어져야 안 넘어지는 법을 배우죠. 부모는 이제 저 다 부모이신 분도 계시지만 부모는 그 실패 경험, 부정적인 경험을 안 하고 이 아이가 크기를 원하죠. 음, 저도 <laughs> 개인적으로는 그렇습니다. 어제도 우리 첫째 삼 학년짜리 애기가, 애기예요, 삼 학년인데도. 이 삼 학년짜리 애기가 이제 친구 관계에서 이제 조금 음, 안 좋은 상황이 발생했는데 엄마로서는 내가 다 나서서 해결해주고 싶죠. 그쵸? 그렇지만 이 아이가 이러한 어, 실패 경험, 부정적인 경험들이 있어야 이거를 딛고 또 성장하고 딛고 성장합니다. 그래서 에릭슨도 말하잖아요. 신생아들 태어나자마자 시, 신뢰감 대 불신감, 불신감 경험 해야 한다. 그쵸? 그런 것들이 어, 이 아이들이 신뢰감뿐만 아니라 불신감의 경험, 그 에릭슨의 발달 이론도 굉장히 유아교육 쪽에서 많이 거론되는 이론 중에 하나인데, 여하튼 그러한 어, 실패하는 경험도 아이가 켜켜이 쌓여야 되기 때문에 어, 저는 그 어린이집 현장에 계신 선생님들 뿐만 아니라 유아교육 현장에도 계신 선생님들께 굉장히 강조하면서 말하는 것 중에 하나가 다친 거를 두려워하지 말아라. 어, 다치지 않게 내가 충분히 예방조치를 했다라면 어, 속상한 마음은 공감하되 죄송할 일은 아니다라는 걸 굉장히 많이 강조하는데, 아이가 다친 거에 대해 선생님이 죄송해할 필요는 없다. 물론 이 아이가 다친 거에 대한 걱정스러운 마음, 속상한 마음, 너무 안타까운 마음은 당연히 들어야 되고 그거에 대한 전달을 하는 거는 맞지만 이 아이가 다친 거에 대한 죄송함과 속상함은 다른 개념이다. 이 아이가 자기가 스스로 가다가 자기 발에 걸린 거를 내가 어떻게 하리. 이 아이가 다친 거에 대한 속상함은 충분히 알고 당연히 응급처치를 철저하게 해줘야죠. 이 아이가 다친 순간에. 그치만 어, 죄송해할 필요는 없다. 이 아이가 안 다쳤더라면 너무너무 좋겠지만 그러한 것들도 이제 하나하나 켜켜이 쌓여야 이 아이가 이제 켜켜이 쌓여야 이 아이가 단단해진다. 좀 옛날 얘기긴 하지만 제가 이제 교사 시절에 이제 어, 만 삼 세 반이었어요. 바깥 놀이터에서 이렇게 아이들이 달리기를 하는데 이제 충분히 한 방향으로 달리자라는 얘기를 충분히 했고 어, 나가서도 끊임없이 한 방향으로 달리자라는 이야기를 끊임없이 하여, 하였습니다. 그리고 밑에 바, 밑에 이제 놀이터 바닥에도 방향 표시를 제가 이제 그 당시에 했, 해놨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한 방향으로 달리기를 해야 부딪히지를 않잖아요. 근데 이제 굉장히 활발하고 규칙을 소중히 여기지 않는 이제 그런 친구들이 꼭 다치죠. 이제 그런 친구, 아, 이거는 너무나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이제 그런 친구 중에 한 명이 역시나 거꾸로 가다 다쳤죠. 부딪혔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모하고 얘기할 때 충분히 규칙에 대해서 지키는 거를 얘기했고, 한 방향으로 달려라는 것도 끊임없이 이야기했고, 심지어 바닥에도 이렇게 붙어 있었고, 아이한테도 끊임없이 이야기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흥분한 나머지 방향을 잃고 <laughs> 이제 반대 방향으로 뛰다가 이제 부딪혀서 다치게 되었다라고 얘기했을 때, 오, 이 아이에 대한 속상함 있죠, 굉장히. 근데 이제 충분히 나는 예고를 했고, 충분히 다치지 않게 여러 가지 조치를 취했고, 규칙에 대해서 충분히 얘기했고, 이미 만 삼 세라면 충분히 그거를 인지하고 지키려고 노력해야 하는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게 좀 어려웠기 때문에 어, 다쳤다. 음, 라고 덤덤하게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지금은 그때와는 또 분위기가 좀 다르죠. 사회적 분위기, 부모의 성향 이런 것들이 예전과는 좀 다르긴 하지만, 아니, 중요한 것은 놀이의 중요성에 얘기하다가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어째 여하튼 자유 현장에 있기 때문에 놀이의 중요성 너무나 잘 알고 계시겠지만, 이 아이들이 놀이에 참여함으로써 다양한 긍정적인 영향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이제 내가 선택한 거에 대한 확신을 받을 수 있는 다양한 기회가 어, 제공되어야 된다. 옆으로 너무 많이 샜습니다. 둘째 가겠습니다. 둘째. 아, 대면 수업하면 이런 얘기를 더 많이 할 수 있는데 이제 되게 이론적인 원론적인 얘기만 하게 돼서 좀 안타깝긴 하지만 우리 대면 수업이 또 있잖아요. 그때 또 한번 어, 많은 얘기를 어, 하도록 하고, 이제 엘엠에스는 조금 더 이론적인 거에 초점을 맞춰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보편적 학습 설계 원리의 두 번째는 다양한 방식의 표상을 제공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는 정보를 받아들이는 방식인 표상을 발달 수준이나 요구, 흥미, 사전 경험 등 유아의 특성에 기반하여 제시하되 다양한 유형으로 제시하고 그중 더 흥미롭고 더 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표상 방식을 유아가 선택하도록 해야 합니다. 이러한 다양한 유형의 방식은 뭐 시각자료, 청각자료, 촉각자료, 다양한 언어, 이해를 돕기 위한 부가적 단서나 사례 등을 제시해야 됩니다. 예를 들어 그림과 기호, 글자를 포함한 노랫말 안내판을 제공하면 글자를 익힌 유아들은 문자로, 글자를 익히지 못한 유아는 색이나 기호, 그림을 통해 제공된 정보로 수용할 수 있게 합니다.
또 언어 영역에 책과 씨디, 카세트, 손인형을 함께 비치하면 유아들은 시각, 청각, 촉각을 통해 동화의 내용을 표상할 수 있게 됩니다. 이러한 지원은 언어 발달이 느린 유아에게는 반복적으로 동화 내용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시각적 제한이 있는 유아에게는 청각과 촉각을 이용해 동화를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글자에 관심을 가진 유아에게는 시각과 청각으로 읽기 기술을 습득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여 다양한 유아들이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림 보시면요. 백삼십일 페이지 피피티 그림 육 다시 사 보면 시각, 청각으로 표상할 수 있는 소리나는 동화나 시각, 촉각으로 수용할 수 있는 촉감 동화, 다양한 감각을 통해 동화를 접할 수 있는 놀이 환경, 이렇게 다양한 표상 방식을 제공해야 합니다. 세 번째는 다양한 방식의 표현 수단을 제공해야 합니다. 이 원리는 유아들이 자신의 생각이나 경험을 표현함에 있어 신체 동작, 그림, 말, 글, 보완 대체 의사소통기구, 보조공학 기기 등 다양한 신체적 표현 양식이나 의사소통 방법을 활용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고 이 가운데 유아가 표현수단을 선택하여 표현하도록 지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집 꾸미기 놀이에서 집을 꾸밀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 뭐 종이를 붙여 꾸민다거나 그려서 꾸민다거나 블록으로 꾸민다거나 신체 동작으로 나타내기, 뭐 이러한 여러 가지 방법을 함께 살펴보고 하고 싶은 방법을 유아가 각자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내가 좋아하는 음식을 소개할 때 말로 발표하거나 좋아하는 음식 사진으로 소개하거나 보완 대체 의사소통 기기를 활용하여 음식 이름을 소리로 출력한다거나 이러한 것들을 다양한 의사표현 방식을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손의 움직임을 잘 조절하지 못해 쓰거나 쓰기나 그리기에 제한이 있는 유아를 이러한 유아들을 위하여 필기구 그리고 그리기 도구를 손에 고정시켜주는 도구를 준비해 주거나 종이나 필기구가 미끄러져 바닥으로 떨어지지 않도록 돕는 매트 같은 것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대면 수업 때 그죠? 어, 함께 살펴 보완대체 의사소통 기기들 뭐 이러한 것들 살펴보았습니다. 그림 육 다시 오 책으로 백삼십이 페이지 살펴보시면 뭐 쓰기, 그리기 이러한 것들 도와주는 보조 도구들, 보완대체 의사소통 기기들 뭐 이러한 것들 한번 살펴본 어, 도구들이기도 합니다.
어, 어, 그리고 지금 이 보완대체 의사소통 얘기를 하다 보니까 생각해보니까 오늘, 오늘 십일월 사일 화요일이거든요. 오늘 십일월 사일 화요일 한국 점자, 한글 점자의 날. 저희 지난 대면 수업 때 영상 함께 봤었죠. 그 천구백이십육 년 그 박두선 선생이 우리나라 최초로 한글 점자 훈맹정음 발표한, 발표한 기념하는 법정 기념일. 오늘이 어, 한글 점자의 날입니다. 원래 그전에는 그 우리 한, 한국 문맹인들이 한글말도 익혀야 되고 그 점자로는 외국어로 익혀야 돼서 이중의 고통이 있었는데 이제 맹인들의 세종대왕이라고 불리는 박두선 선생님이 훈맹정음을 발표한 날. 그죠? 시각장애인을 위해서 한글 점자 훈맹정음을 반포한 날을 기념하는, 그죠? 십일월 사일. 네, 오늘 한글 점자의 날입니다. 네, 보완 대체 의사소통 얘기하다 보니까 갑자기 어, 생각이 났어요. 네. 그래서 이제 점자는 시각장애인들의 의사소통, 그리고 이러한 것들의 핵심 수단이기도 하고, 그리고 점자의 중요성, 뭐 시각장애인 권리, 뭐 이런 것들 높이기 위해서 한글 점자의 날로 선정이 된 십일월 사일입니다. 네. 세 번째는 교육과정의 수정입니다. 통합학급에서 특수유아가 교육활동에 의미 있게 참여하기 위해서는 우선 질 높은 일반 교육과정이 우선시 되어야 됩니다. 이제 그렇지만 질 높은 일반 교육과정은 대부분의 특수유아가 참여하고 학습하기 위한 필요 조건이지만 충분 조건이 되지 못할 때가 있습니다. 그래서 부가적인 지원과 교수가 필요한 경우에는 음, 이제 이러한 교육과정의 수정이 필요합니다. 일반 교육과정 내에서 특수유아의 특별한 교육적 요구가 수용되지, 수용되기 어려울 때는 유아의 개별적인 요구를 반영하여 일반 교육과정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교육과정 수정 활동, 수정은 활동이나 상호작용, 일상생활에서 유아의 참여를 촉진하거나 최대화하기 위해 진행 중인 교육활동이나 자료를 변경하는 것을 교육과정 수정이라고 합니다. 적절히 수정된 교육과정은 특수유아의 교육활동의 접근과 참여를 촉진할 뿐만 아니라 학급 내 모든 유아들이 교육적 요구 지원과 유아 간 협력에 도움을 주어 효과적인 학습이 일어나도록 합니다.
이러한 교육과정의 수정 유형은 여덟 가지가 있습니다. 환경적 지원, 교재교구의 수정, 활동의 단순화, 유아의 선호도 활용, 특별한 기구 활용, 성인의 지원, 또래의 지원, 보이지 않는 지원, 이 여덟 가지가 교육과정 수정의 유형입니다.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환경적 지원입니다. 유아의 참여와 집중, 학습을 증진하기 위해 물리적, 사회적, 시간적 환경을 수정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환경적 지원은 물리적 환경을 수정할 수도 있고 사회적 환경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시간적 환경의 환경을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교육과정 수정 유형, 교재교구, 교재교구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교재교구의 수정은 유아가 최대한 독립적으로 참여할 수 있도록 교재를 수정하는 것입니다. 교재교구의 크기, 높이를 수정하거나 놀잇감을 고정시켜 놓거나 유아의 반응 방법을 수정하거나 크기 또는 밝기를 수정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활동의 단순화입니다. 활동을 부분으로 나누거나 단계 수를 줄여서 복잡한 과제를, 복잡한 과제를 단순화할 수 있습니다. 단계를 작은 단계로 나누거나 단계 수를 감소하거나 변경하는 것. 과제의 마지막 단계를 유아가 성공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는 것들의 이러한 것들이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유아의 선호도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유아가 좋아하는 것을 파악하여 활용하는 것입니다. 좋아하는 놀잇감을 활용하거나 좋아하는 놀이를 활용하거나 좋아하는 사람을 활용하는 것들이 포함됩니다. 특별한 기구를 활용하는 유형도 있습니다. 유아의 참여 수준을 높이는 특별한 또는 수정된 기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접근을 돕는 기구를 활용하거나 참여를 돕는 기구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성인이 지원하는 유형이 있습니다. 유아의 참여와 학습을 지원하기 위해 성인이 개입하는 것입니다. 성인이 시범을 보이거나 유아의 놀이에 함께 참여하거나 유아가 하는 놀이에 칭찬과 격려를 하는 이러한 성인의 지원이 있습니다. 또래 지원은 유아가 교육 목표를 성취하도록 또래가 지원하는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또래가 시범을 보이거나 도우미를 하거나 칭찬과 격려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보이지 않는 지원 유형입니다. 일과 안에서 자연스럽게 일어나는 사건을 의도적으로 준비하는 것입니다. 순서를 조절하여 참여를 지원하거나 활동이나 놀이에 계열화하는 것들이 이러한 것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 이제 미국 헤드스타트 통합교육협회에서 이제 교육과정 수정 유형에 기반하여 그 세부 계획, 세부 계획을 기록할 수 있는 교육과정 수정 계획 양식을 표 육 다시 피피티에 보이는 것처럼, 그리고 책으로는 백삼십오 페이지의 교육과정 수정 계획 양식을 어, 첨부하였습니다. 함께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제 에리카가 이제 대집단 활동 시간에 자리를 자주 이동하여 친구들을 방해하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어려움, 어려움이 있을 때 교육과정 여덟 가지 중에서 선호도도 활용하고 특별한 기구도 활용하고 보이지 않는 지원도 활용합니다. 어떻게 수정하였냐? 교사가 대집단 활동 시간을 더 짧게 줄이고 대집단 활동 시간에 에리카가 앉을 수 있는 치료용 큰 공을 준비하여 이러한 교육과정을 수정하였다. 소집단 활동에서 보면 에리카는 소근육 운동이 필요한 과제에서 어려움이 있어서 종이를 자주 찢고 펜을 떨어뜨리고 가위를 잘 사용하지 못하였습니다. 그래서 활동을 단순화하고 선호도를 활용하였습니다. 어떻게 했느냐? 교사는 에리카 이름에 리카가 미리 적혀있는 종이를 준비해 이만 쓰면 이름을 완성하도록 도움을 주, 줄 것입니다. 그리고 오리기 활동에서 상당 부분이 오려져 있는 종이를 주어서 에리카가 남은 부분만 오려내면 되도록 준비할, 준비할 거고, 과제를 완수하고 나면 동물 스티커를 제공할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 에리카의 어려움을 파악하고 에리카에 맞춰서 교육과정을 수정해야 할 것입니다. 이렇게 예시에서 본 것처럼 통합학급 교사는 학급 차원에서 교육과정 실천을 준비할 때 학급 내 유아들의 특성과 학급의 상황을 고려하여 교육과정을 수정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교육과정 수정은 유아가 일반 교육과정에 접근하고 참여하는데 제한이 있는 경우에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기 위해 행해져야 되고, 부적절하거나 과도한 수정은 오히려 유아 간 사회적 상호작용을 저해하거나 차별을 조장할 수 있음을 항상 유념해야 합니다.
통합학급 교사는 교육과정 수정의 과정에서 특수교사, 기관 내 인적자원과 협력할 수 있고 이는 교육과정 운영에서 인적자원 간 협력을 높이는 계기가 됩니다. 이제 피피티와 책 백삼십육 페이지에서 보면 이 통합학급에서 교사들이 논의하여 유아의 참여를 지원한 사례입니다. 유아를 자세히 들여다보고 또래로 참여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제 한 유아가 지적장애 유아에게 다가가 봄나물 요리를 같이 하자고 제안하지만 봄나물이 요리 재료인 것을 인지하기 어려, 인지하기 어려운 장애 유아는 계속해서 나물 만지기를 거부하였습니다. 특수교사는 지적장애 유아가 요리놀이를 할 때 사용한 음식 모형을 제공해주고 장애 유아는 음식 모형을 만지고 일반 유아는 봄나물 요리를 하면서 함께 놀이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지적장애 유아가 말하죠. 나는 그거 안 할 거야. 오렌지 할 거야. 알았어. 너는 그거 해. 여기에 주스를 따라줄게. 라고 하면서 지적장애 유아가 봄나물 요리를 하는 것을, 봄나물을 만지는 것을 어려워하자 지적장애 유아가 요리를 할 때 사용할 수 있는 음식 모형, 이 지적장애 유아가 수용할 수 있는 놀잇감을 제공해 주어서 함께 놀이할 수 있는 교육과정 수정에 적절한 사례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고생 많이 하셨고요. 다음 주에는 칠 장 통합학급의 배움 지원에 대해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고생 많았습니다. 네, 제가 화요일에 올렸기 때문에 아, 열두 시가 넘을 것 같아요. 전원해서 하면. 수요일에 올려지기 때문에 다음 주 수요일까지로 넉넉하게 설정해 놓을게요. 저, 걱정 마시고 천천히 들으시도록 하게, 들으세요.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